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남양주 덕소뉴타운에 위치한 덕소강변스타힐스 아파트가 본격적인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4월 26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4월 27일 일반공급 당일 1순위, 당첨자 발표는 5월 6일에 진행합니다. 이번에 같이 공급하는 덕소강변라온프라이빗 아파트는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두 군데 모두 중복해서 청약할 수 있으며 먼저 당첨되는 현장 한 군데만 최종 당첨으로 인정합니다. 아파트 특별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가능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중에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해야 1순위로 인정하며 미성년 자녀 3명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는 노부모 유형에서는 모집 공고일 기준 부모님이 주민등록에 연속해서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생애 최초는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현재는 집이 없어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세대주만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세대원 자격으로 신혼부부나 다자녀 특공 신청하신 분들은 현재 세대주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공급 1순위는 중복해서 신청하면 안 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보통은 만 30세부터지만 그 전에 결혼한 경우 혼인신고일부터 산정합니다. 그리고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다음으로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현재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청약 신청자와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합니다. 부모님은 3년 이상 주민등록에 함께 있고 두 분 모두 주택을 소유하지 않았어야 부양가족으로 인정합니다. 현재 같이 거주하는 만 30세 미만의 자녀는 모집 공고 전까지만 같은 주민등록에 등재하면 되지만 만 30세 이상의 자녀는 주민등록에 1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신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